꿈을 기록해 봅니다. 꿈속에 남편의 와이셔츠가 얼룩얼룩 얼룩 저기 더러워요. 그런데 우리 아들 얘기를 하는 것 같고, 나는 조금 나 때문에 뭐가 아들한테 잘못 전달됐나 보다, 뭐가 유전이 뭐가 잘못됐나 보다, 그러면서 미안한 마음이 있었습니다. 간호사가 나와서 설명하기를 이게 좀 이 몸에서 냄새가 나고 이게 티셔츠가 이렇게 얼룩얼룩 지저분한데 남편은 이게 나 때문에 그런다는 거예요. 내가 그렇다는 거예요. 내가 미안한 마음이 있어요, 조금. 그래가지고 내 간호사가 나와서 얘기하기를 이 얼룩얼룩한 거는 예, 당뇨, 단성질 가지고 있는 남편의 유전이라는 거예요. 그러면서 암 얘기를 하는 것 같고, 모계 쪽에는 깨끗하대요. 나보고. 엄마 쪽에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 아빠 쪽에가 그렇다는 겁니다. 예. 우리 모계 쪽에는, 그러니까 우리 친정 쪽에는 진짜 실제로 암 환자가 없어요. 그런데 우리 남편 쪽에는 지금 암 환자가 발견됐습니다. 우리 시아버지입니다. 그리고 둘째 형님도 폐가 안 좋대요. 지금 담배를 그렇게 펴대니까 담배를 끊었어도 폐가 여전히 안 좋다는 거예요. 그리고 며칠 전에 꿈을 꾸기를 우리 어머니의 유산이 둘째 아주머니한테 2억을 이미 이제 상속을 했더라고요. 유산 상속에 대한 꿈도 좋은 게 아닙니다. 예. 예, 마치겠습니다.